예, 안녕하세요. 게임하는 아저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추운 곳, 더운 곳, 거기 가면 스태미나가 많이 달죠. 배고픔도 빨리 느끼고, 추위나 더위를 내구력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보통 더위는 재배에서 올라가고요. 추위는 공성에서 올라갑니다. 공성을 올리면 추위를 이길 수 있고, 재배 레벨 올리면 더위를 이길 수 있습니다. 먼저 PC 기준입니다. I를 누르면은 내 상태창이 나오죠. 상태창에서 생활을 누릅니다. 생활에서 재배를 누르시면 재배를 하다가 레벨이 올라가면 스탯이 나오고, 이 스탯을 쭉 아래로 내리시면 맨 끝에 보면 내열이라고 있습니다. 내열 능력. 내열이 지금 누적 6까지 지금 획득이 됐죠. 앞에 3, 지금 3. 지금 내열이 6입니다. 6이라서 사막에 가도 저는 덥지가 않습니다. 6 정도면 사막에서는 덥지 않습니다. 이제 9가 되면, 이제 9가 되면은 여기 중산 여기 가도 덥지 않습니다. 여기 가도 덥지 않는데 이 용광로 근처에 가면 더워요. 용광로 근처에 가면 더운데 용광로가 아닌 이상은, 덥지 않습니다. 여기까지는 안 더워요. 여기 요 근처까지는 안 더워요. 요 선을 따라서 이 언덕배기 요 선을 따라서 요까지는 안 더워요. 근데 용광로 근처에 가면 더워요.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. 진짜 뜨거운데 안 뜨거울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생활을 누르고 공성을 누르면 내한 능력이라고 있어요. 내한 능력. 이거는 추위를 이기는 능력이죠. 스탯 하나당 30 올라가요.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6 정도면 산이나 설산이나 이런 데 가면은 춥진 않습니다. 근데 굉장히 추운 곳이 있죠. 진짜 바다도 어는 이런 곳, 이런 곳에서는 추워요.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는데 보통 산에서 캐실 때 정도 돼요. 하나만 찍으면. 이게 두 개를 찍으면 여기까지 가능해요. 여기까지 가능한데 약간 춥습니다. 춥기는 추워요. 근데 이게 세 개 다 만땅을 하게 되면은 어딜 가도 안 춥습니다. 안 춥고 게임 할만할 거예요. 일단 올리는 방법은 아시죠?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재배는 식물을 키우고 수확을 하면 올라갑니다. 자동으로 올라가는 거고, 이거는 뭐 수확하면은 지절로 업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, 되게 공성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. 공성을 어떻게 올리느냐, 뭐 간단해요. 공성도 간단한데, 물론 받쳐주는 게 있으면 더 좋은데 찾으러 다니셔야 되고 좀 귀찮은 것도 있긴 있습니다. 일단은 먼저 공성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뭐 다른 거 필요 없어요. 일단 단조대로 갑니다. 뭐 단조대로 달리세요. 그러면 그 저주받은 근원의 연사석궁이라고 해가지고 공성이라고 붙은 아이템이 있어요. 뭐 다른 것도 있긴 있는데, 공성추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는데, 이거보다는 이걸 추천드려요. 대포도 가능해요. 대포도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대포를 만들어도 공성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석궁을 만들어요. 뭐 이게 들어가는데 균목이라고 들어가는데, 균목이라고 하는 건 어디서 노는 건 다 아실 건데 일단 모르는 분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다니시다가 보면 그 빛나는 나무들이 보여요. 빛나는 나무들이 보이는데, 홈 상점에 가면은 홈 상점에서 잡동사니에 보면 이름이 바뀌었냐, 화정도끼였는데 라이트닝 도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. 이번에 이 화정도끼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라이트닝 도끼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3,000원 정도 해요. 이걸 구매를 하셔가지고 다니시다가 그 나무가 보면 한련나무라고 있습니다. 한련나무인가? 아무튼 그 좀 반짝반짝 빛나는 나무가 있습니다. 그 나무를 캐게 되면 그 균목이 나옵니다. 균목 이거 뭐 솔직히 좀 다니다 보면 조금만 돌아다니면 이거 금방 많이 모여요. 뭐 이거 굳이 없으시면 여기 경매장에 들어가서 보시면 균목 얼마 안 합니다. 균목 얼마 안 하니까 균목 사셔가지고 쓰셔도 돼요. 얼마 안 하니까 사가지고 써도 됩니다. 뭐 일단 이거를 하나 만들어줘요.
만드시고 일단은 착용을 합니다. 저처럼 착용을 하시고, 자, 일반적으로 유적지를 찾아다니시면 돼요. 유적지가 좀 많은 곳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좀 많아요. 일단 많은 데로 가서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 저기 유적지 보이시죠? 유적지를 터시면 되는데 경험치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서부터 터시면 돼요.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몇이 되기 때문에 굳이 위에서부터 안 텁니다. 이게 깰 때마다 돌도 주고 경험치도 일씩 올라가요. 하나 깰 때마다. 이게 보통 이 주변에 가면은 잡템들이 좀 있습니다. 의자라든지 무기라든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시면 있어요. 뭔가 있어도 있습니다. 여기는 필요한 거 있으시면 주스시면 돼요. 무기 대포 있죠. 좋은 거는 안 주는데 보통 희귀까지는 나옵니다. 랜덤하게. 대포가 아니고 권총이구나. 그리고 이걸 다 깨시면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안 깹니다. 이거 다 깨면 내구도 이거 100밖에 안 돼요. 하나당. 규모 하나에 6개씩 들어가는데 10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만 깨요. 그러면 다 무너지거든요. 근데 이게 또 깨면은 좋은 점이 뭐냐면 이걸 깨면 상자가 나옵니다. 상자가 나와요. 동상자든지 랜덤하게 나와요. 이게 지금 동이 나왔는데 보통 여기서 금이 나올 수도 있고 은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동상자를 열면 은상자가 나오고, 은상자 키가 나오고, 은상자 키를 열면 랜덤하게 금상자 키가 나와요. 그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은상자 4개, 키가 4개 정도 있는데 보통 아까까지만 해도 금상자 키가 3개 정도 있었어요. 이거 7개 돌면서 모이면 까다가 제가 그거 한 거예요.
저기도 있죠. 보통 뭐 흩어진 상자, 그 뭐지? 필드에 흩어진 뭐 이거 캐시다가 뭐 필드에 상자 뭐 구하는 현상금 이벤트 뜨죠. 필드 상자. 이거 깨셔도 필드 상자 깨집니다. 요거 깨가지고 저 상자 까도 똑같아요, 그거랑. 예. 보통 보스 상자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 보스에서 나오는 상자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은열쇠 먹었죠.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도시면 돼요. 뭐 이게 리젠이 좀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에요. 빠른 편은 아닌데 깨실 때 싹 깨끗하게 깨고 가시면 다음 리젠이 됩니다. 뭐 저것처럼 내가 깨끗하게 안 깨고 가면 리젠이 안 돼요. 저기는 제가 깨끗하게 안 깨고 왔는데 깨끗하게 깨고 가면은 리젠이 돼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말씀드리면, 상자는 못 먹어도 지나가시다가 이렇게 이끼가 가득 낀 집이 보이시죠? 이런 것도 깨집니다. 왜 거지 끌죠? 여기는 거지랑 굶어 죽은 귀신이 끌어당겨요. 이게 개들이 보통 주변에 많으면은 내 집도 부숩니다. 이 집만 부수는 게 아니고 내 집 주변에 이렇게 삭은 집이 있으면 내 집도 부숴요. 근데 이 집을 부숴주면은 이 집이 없어지는 대신에 깃발을 하나, 여기 간판을 하나 걸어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땅 터는 안 없어지더라도 그 옆에 거지는 안 끌어요. 이 주변에 거지랑 이렇게 한 판이 떠죠. 뭐 이거는 깰 수 없어요. 이렇게 거지랑 아무튼 굶어 죽은 귀신은 이쪽으로 안 끌어요. 일단은 이렇게 올리시면 금방 한 15에서 20까지는 크실 거예요. 저도 뭐 저는 다 안 깨기 때문에 밑에만 깨기 때문에 지금 15렙인데 한 20까지는 1000 정도기 때문에 금방 올릴 겁니다. 뭐 하나 깰 때마다 1점씩 밖에 주진 않지만 뭐 금방금방 해요. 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해가지고 스킬 포인트로 내한을 찍으시면 돼요. 뭐 이것만 알아두시면 추위 더위는 아무 걱정 없이 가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그냥 간단하게 실력을 급하게 올리셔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레벨은 되는데 다른 사람은 실력이 높은데 왜 나는 안 높지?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혈통 서비스라고, 이게 혈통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게요. 물론 여기 보시면 실력이 뭐 이렇게 얼마 안 되는 이게 조금씩 올라가는 건데, 근데 이거를 좀 많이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이렇게 올리느냐, 이렇게 500씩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일단은 레벨을 올리세요. 펫에 혈통에 넣으실 펫들 레벨을 올리세요. 40 이상씩 다 올리시고, 그리고 속성에 속성석을 좀 발라주세요. 혈통 여기 속성석을 좀 발라주시면 올라갑니다. 실력이 올라가요, 같이. 이게 보통 내가 주캐력으로 있는 펫은 내가 이렇게 만땅으로 찍기 때문에 근데 좀 많이 올라가는 거고, 보통 보조 예전에 키우던 거, 아 이걸로 갔다 이걸로 갈아탔다, 그럼 아 요것도 좀 높을 거 아니에요. 여기다가 레벨을 좀 올려주세요. 그러면 아무래도 같이 실력이 올라갑니다. 500에서 1000 정도? 그 정도씩만 올라가도 만약에 사건에서 그 천년 자이언트를 가야 되는데 내가 25,000 돼야 되지만 24,000인데 못 가는 경우가 생기면 급하게 올려야 되면 혈통에서 좀 보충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뭐 물론 총이라든지 이런 걸 하나 구비하셔 가지고 총에다 부품을 꽂으셔도 그 데미지라는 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로 해서 조금씩 올리는 방법도 있고요. 이게 물론 실력을 맞추게 되면 내가 다음 사냥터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유리해집니다. 보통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천년 자이언트 그에서도 지금 5천에서 8천을 가거든요. 여기를 가면 이제 생 아이템들, 스카이 아이템들이 나와요. 스카이 아이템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물론 랜덤이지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스카이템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 조금 돈벌이에 좀 유용해요. 뭐 경매장에 올려서 팔아도 되고 자기가 입어도 되니까 음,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게임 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뭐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뭐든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는 게임하는 아저씨였고요. 게임 재밌게 하시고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